아, 변동 없었죠. 어, 구백사십팔 통 확정인 것 같아요. 이거 점수 여기 이제 이제 변동 없네요. 오늘도 달려보자구. 와, 씨, 야, 빠꾸. 와, 민첩 이십구인데? 아, 그래도 이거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와, 이거 천등 비상인데, 이거?
큐이, 힘낼게.
아, 들어갈 데가 없어요.
여기 잠깐 있어.
아, 다행이다. 다행히 쓰레기, 쓰레기 써가지고. 지킨다! 이거 이겼고. 그렇지, 나이스. 아, 거기 들어가면 안 되는데? 그래도 이기겠지? 나이스, 같이 가보. Good. 올라가자.
실은 이거 다.
십오만 따 도전한다. 천등 안에 들기. 십오만 칠천. 아, 미치. 큰일 났다. 박아야 되는데, 하나한테. 와, 씨, 이거 갱신 못 하는데. 이러면 그냥 약한, 제일 약한 애한테 들어가야 되는데. 하... 아니, 무조건 나 쳐들 맞아서 쉴 수가 없어. 요거 스킬을, 와, 크리드 맞았어. 이러면 안 되는데. 나이스. 방어로 증가. 나이스. 윈형 버텨줘야 돼. 나이스. 윈형 이거 맞고 죽었다. 윈형 이거 맞고 죽으면 괜찮아요. 나이스. 그러지. 미친? Good. 어... 전투력이 다가 아니란데. Good.
무서워요.
전력으로 상대하마.
천도나 되게 너무 빡세. 아, 졌다, 씨. 아, 졌다, 씨. 아니, 여기 들어가면 져. 아, 이거. 나이스! <laughs> 민영님. 미쳤네. 어? 얘들아, 큐이 살려야 된다. 복잡해, 씨. 아니, 민영님 캐리했어. 미쳤노, 민영님. <laughs> 와. 아, 민영님 갖고 눕혀갖고. 역시 형님이다. 어?
공연 시작합니다. 기대할게.
기대할게. <laughs> Good. Good, 민영님. 크, 역시 민영님이다.
남은 건
세라다도 없고 막 그런 거 다 보고 왔어, 막. Good! 이거지! 나는 뭐, 살짝 위험하게 하거든요? 그 탱이 없어서. 아니, 그, 뭐지? 여기가, 라스가 바보예요.
자, 간다.
어, 라스가 바보거든? 그거 보고 들어간 거, 지금.
보자.
큐이 캐리, 엽. 어, 너 라스 바보야. 내가 이거 보고 들어왔어. 라스템 보고. 야, 살았냐, 설마? 그렇지, good.
지킬 수 있는 힘을.
난 보고 들어간다. 야, 파비를 카오를
제안을 보여주지.
떨어져라. 흉. 난 내 덱의 컨셉을 알기 때문에.
실은 이거 다.
Yes. 유지. 진다면 운 없어지는 거거든요, 얘는. 얘한테 진다면. 어... 아, 이렇게 가겠다. <clears throat>
온 힘을 다해 덤벼라.
일부러 살짝 올려놨어요. 일부러. 와, 이게 여기 들어가냐? 어? 죽나, 이게? 와, 위험해 보였다, 씨.
위험한데, 이거? 하필 에어가 제대로 맞아갖고. 이 사람 화력은 너무 세단 말이야. 내가 지금 그나마 덱 설정 보고 들어온 거거든요. 어, 다행이다. 나이스. 대지의 자비를. 사마엘 쓰면 안 좋단다.
모두 불.
봐봐. 두 번 쓰나, 사마엘 쓰면.
내가 나설게. 다행이에요.
봐봐, 이게 안 좋아. 이래갖고. 나 그래서 사마엘 안 좋아요. 다른 스킬 써야 하는데 사마엘 두 번 썼잖아.
이겼으니까
트럭 많이 올라가도 빼야 돼요, 사마엘은. Good. 그리고 세리아드한테 카운터죠? 요 두 명 다 세리아드한테 카운터 하는 애들. 여기를 밑에다 놔둘게요. 여기를 놔둬야 할 것 같아. 쟤가 위에 있어서 그나마 얘가 안 맞아야 되거든.
준비됐어요.
큐, 내 큐이가 맞으면 안 돼요. 아, 넌 진짜 내 상대방들 왜 다 에어가 바로 들어가냐 이게? 와, 씨. 내 상대방들 왜 다 이러냐고. 아이고, 위험한데 이거? 지겠는데. 어. 후. 아, 다행이다. 한 방에 훅 갈 뻔했네. 아니, 상대방 큐이들 왜 이렇게 무서워, 씨. 어, 윈 못 잡아, 너희들은. <laughs> 나마리 없으면 안 돼. 어, 나마리 없으면 안 된다고. 될 것 같아요? 어, 여기에 가야겠다. 아니, 이거 두 개가 맛집이에요, 스킬이. 이러면, 여 윈 여기다 붙여놓고, 일부러 라스를 위로 땡길라 그런 거예요. 라스 위로 이렇게 땡길라고. 아! 슬라임 뽑으면 거의 지는데? 아, 졌다, 씨. 아, 슬라임 뽑으면 거의 백 퍼센트 져요. 이걸 이길 수 있을까? 와, 설마. 오케이, 나이스. 아, 저거만 좋죠. 그렇지!
시작.
역시 사마일이다.
위험해.
역시 사말. 개구리죠. 어, 너 사말 때문에 졌어. 딴 거였으면 이겼어. <coughs> 사말 쓰지 마라. 투기장에서. 쓰레기다. 운. 음. 얘는 여기 밑에 보내고.
자, 간다.
그, 그 왜 둘이 같이 뭉쳐있냐, 그거. 나이스. 이러면, 이러면 지는 게 이상하지. 어. 저게 왜 뭉쳐놨지? 물론 내, 내가 첫 턴에 에어 썼어. 이거는 질 수 없는 게임 된 거, 된 거 맞긴 한데. 그, 난 계속 이기고 있다. 칠백삼십 도 yes. 아니, 계속 해야 돼, 내가 볼 때. 여기 운빨 걸어야겠다. 아, 이게, 이, 내가 이길 자신이 없어, 여기는. 아, 이길 자신이 없는데, 여기는. 너무 세, 여기가. 아, 이거. 아, 이게 리셋이 안 돼갖고. 이건 질 거라 생각했는데. 역시 이, 이길 자신 없다 생각하니까 딱 지네.
라스,
몇 등이냐? 와! 구백 등이라고. 대박인데 구백 등. 와, 이거 지면은 천등 미친데. 마지막인데, 이게. 아! 씨! 망했다. 슬라임 뽑으면 지는데. 거의 못 이기네, 슬라임은. 아, 제발 이거 이겨야 돼. 이거를. 그래야 미래가 있어. 아, 걷다 쓰면 안 되는데. 요거 죽여야 되는데. 라스 죽여야 되는데, 이거.
모두 불태워버려! 너무 신나! 하나, 둘, 셋!
아, 역전, 역전각 나오겠는데, 이거?
시작!
아니다, 나오지 않겠다. 어.
용의 분!
후후!
분노의 힘으로
지나, 이걸? 나이스!
꺼지게!
아니야, 이거, 이것까지 들어가요. 싸움까지 들어가요. 어.
갈게요. 맡겨줘.
막판 싸움까지 들어가요. 아, 막판 이겼다.
실은 이거 다
와, 구백사십구 등? 와, 씨, 이거 이제 내가 수비를 못하면 떨어지는 건데.
이상하다. 기사단 입단서를 어디다 뒀지?
와, 구백사십구 등. 십오만. 오케이! 올랐어! 팔백이십삼 등, Yes! 야! 막았나봐! Yes! Good! <laughs> 아, 이제, 이제 끝났어요. 나 팔백이십삼 등이다. 후. 아니, 왜냐면은, 투기장에 오 분 이상 갈 수가 없거든. 그래서 내가 오 분 뒤에 접속을 한 거예요. 이거 누가 삼십 분까지 보라고 했는데, 설마. 아니겠죠? 아, 나 밀려났어. 팔백이십삼 등에서. 아, 변동 없었죠? 어. 구백사십팔 등 확정인 것 같아요. 이거. 점수 여기. 이제, 이제 변동 없네요.